네, 안녕하세요. 5월 25일입니다. 네, 다행이네요. 우리 국내 증시, 네, 코스피 0.2%대, 코스닥 0.1%대 상승하고 있고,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가 좀 장초에 한 2%, 3%대에서 상승폭을 조금 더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일단 좋은 소식이죠. 오늘 네, 키움증권에서 네, 삼성바이오로직스 부분이랑 우리 셀트리온 네, 보고서가 나왔는데요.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삼성바이오로직스 부분입니다. 하반기에 4공장 등장이라고 하면서 어제였죠. 목표 주가가 80만 8천원, 네, 목표 주가 110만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피스가 붙는 2분기 하반기 기대하자라고 해서 삼성바이오에피스 그죠? 4월 말 기준으로 이제 100% 연결 자회사가 되었던 사항이었습니다. 2분기 실적에 반영되는 제2공장 가동률이 유지보수 영향으로 전분기 대비 절반으로 감소하고 에피스와 로직스의 내부 거래 비중이 알려지지 않아 2분기 실적 변동성이 높다 해서 내부 거래 비중 일단은 잘 모르니까 그죠? 연결로 이제 잡히는 상황인데 그에 따라서 변동성이 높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올해 로직스의 매출 가이던스를 기존 20% 이상 성장에서 20% 중후반 성장으로 상향 조정했다고 합니다. 공장 가동률 영향 부분일까요? 아무튼 네, 상향 조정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아무튼 네, 어제였죠. 또 삼성에서 그죠? 뭐 반도체 바이오 관련주 투자해서 450조 원 투자하겠다라는 또 그런 또 삼성 바이오로직스 입장에서는 그래도 또 좋은 또 호재 소식이 나왔죠. 환율 상승, 완제 및 기타 매출 증가 등의 효과 때문으로 추정된다. 유지 보수가 반영되는 2분기를 지나고 가동률 증가가 예상되는 하반기에 양호한 실적이 기대된다라고 하면서 4분기 공장 가동과 2023년 에피스 실적 개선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오는 10월 4공장 일부 첫 가동이 개시된다고 합니다. 내년 2분기 18만 리터 추가 생산이 가능하고 4공장은 25만 리터로 1, 2, 3공장 모두 36만 리터 약 70% 규모라고 합니다. 기존 공장 풀 가동으로 인한 실적 추가 상승 우려가 있었으나 4공장 가동 시작으로 실적 추가 상승 여력이 발생한다. 올해 4공장이 들어갈 수 있는 바이오 캠퍼스 2 부지 매입, 5공장 상반기 준공 검토 등 지속 성장을 위한 투자가 이루어질 것으로 보인다. 이 밖에도 연결회사 에피스는 6월 미국 루센티스 시밀러 출시가 가능한 상황이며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미국 진출 등 신제품 출시로 23년 호실적이 전망된다. 에피스 실적 개선 외에도 23년 휴미라, 스텔라라, 루센티스 등의 시밀러 출시 확대에 따른 CMO 항체 수요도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된다라고 하면서 우리 셀트리온이랑 일단 비슷하죠. 그래서 연결 기준상으로 일단은 키움증권에서는 연결 기준상입니다. 그래서 삼성 바이오 에피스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2022년 2조 4천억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조 4천억대면 그죠? 일단 셀트리온 매출 자체를 훨씬 뛰어넘는 매출이죠. 일단 뭐 키움증권에서는 셀트리온 뭐 한 2조 1천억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하튼 삼성바이오로직스 2조 4천억에 영업이익 6,800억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전년비 20%, 기존에 그죠? 20년에 전년비 400%, 21년에 68% 늘어났고, 22년 60%, 그리고 23년에 3조 2천억대, 2024년 3조 6천억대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PER 부분은 뭐 계속 높았던 상황이고, 그죠? 20년 217, 21년 141, 22년 104, 그리고 23년부터 뭐 81, 79로 줄어드는 상황이지만, 이때 이렇게 이제 폭발적으로 매출 자체가 늘어난다는 부분은 삼성바이오에피스에 또 같이 또 동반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2022년 올해 뭐 삼성바이오에피스 실적에 대한 부분 대략 1조 원대를 능가할 것이다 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4공장 타임라인에서 10월 달에 부분 가동 예상 부분이고, 제2 바이오 캠퍼스 CMO 수주 계획도 계속 뭐 증가하고 있는 상황. CDMO 시장도 그죠? 굉장히 뭐 바이오시밀러 시장보다는 훨씬 더 큰 시장 부분이고, 해서 이렇게 삼성바이오로직스 그 보고서가 나왔고요. 다음 셀트리온 고마진의 신제품 출격 대기 중이다 라고 하면서 어제 주가였죠. 14만 5천원의 목표 주가 20만원. 1분기 영업이익률은 26%로 18년 4분기 이익률 18% 이후로 가장 낮은 마진율을 기록하였다. 21년 초 대비 주가는 59% 하락하였으며 20년 3월 주가 수준과 제약 바이오 섹터가 바닥을 다지던 19년 8월 수준으로 회귀하였다. 저마진 품목 비중 증가로 수익성 하락하였으나 하반기로 갈수록 고마진의 신제품 공급 증가로 수익성 회복이 기대된다며 20만원 목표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3년 다수 신제품 출시로 수익성이 개선될 것이다. 상대적으로 수익성이 낮은 진단키트와 인플렉트라 비중 증가 등으로 1분기 수익성이 낮아졌으나 여기에다 그죠? 렉키로나주 평가 손실, 그리고 흡입형 칵테일 항체치료제 R&D 비용 360억, 그게 가장 큰 부분이었습니다. 하반기로 갈수록 신제품 공급 증가로 점차 수익성 개선될 전망된다. 올해 하반기 유럽 아바스틴 시밀러 출시, 23년 7월 휴미라 바이오시밀러 미국 출시, 아바스틴 시밀러 미국 출시, 스텔라라 미국 출시, 램시마 SC 미국 출시가 예정되어 있다. 실적은 1분기를 저점으로 점차 개선이 전망되어 올해 매출액 대략 2조 1,800억, 전년 대비 15% 늘어나고요. 영업이익 대략 7천억대에서 영업이익 이익은 조금 9% 감소하는 부분, 영업이익률 32% 정도 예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삼바가 매출액이 한 2조 4천억대를 예상하고 있었죠. 영업이익은 우리보다 조금 처지는 상황이지만 매출액에 대한 부분은 우리를 이제 능가하는 23년에는 매출액 2조 3,500 예상이 된다고 하고 수익성은 점차 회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쌓여있는 현금, 1조 원대 이상 현금을 가지고 있습니다. R&D 재투자 기대. 3월 말 기준 약 1조 원 이상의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고 있다. 지난 1월 자사주 취득 결정 약 1,000억 원, 2월 달에 800억, 5월 달에 이번에 713억을 공시하여 약 2,500억 원의 현금을 자사주 취득에 투자하는 것이다. R&D나 기술 투자보다는 자사주 매입에 지속 투자한다는 점이 아쉬우나 자사주 소각보다는 향후 인수합병에 활용될 수 있다는 점을 언급한 바 있다. 일단 기우성 부회장, 주총 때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상황이었고요. 올해 실적 추정치 하향하며 목표 주가 20만 원으로 하향하고 투자 의견 buy 유지한다. 다만 하반기 셀트리온 헬스케어 양 신제품 공급량에 따라 실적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 그래서 그죠? 어제 일단 또 2분기 실적 계약 공시가 하나 나왔죠. 그래서 2022년 2조 1,800억, 23년 2조 3천억, 24년 2조 8천억대를 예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금성 자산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현금성 자산에 대해서 또 M&A의 부분도 그냥 간략하게 언급이 된 부분이 있습니다. 네, 보시는 대로 제약 바이오 섹터 쪽에 국내 또한 M&A에 좋은 시기에서 금리 상승기에 시장 자금 조달이 쉽지 않고 비상장 바이오 기업들의 IPO 또한 어려지고 있어 파이프라인 시너지, 바이오 분야 사업 확대 등을 염두에 두고 있다면 인수 합병을 고려하기에 좋은 시기로 판단된다라고 하면서 현금 보유 상위 기업 SD바이오센서가 1.9조 원, 1조 9천억대, 그리고 SK바이오사이언스가 1조 6천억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1조 4천억대 가지고 있네요. 셀트리온 1조 1천억대, 헬스케어 5천억대 하면 그죠? 두 개 합치면 1조 6천억대에 해당되는 현금 보유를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또 우리는 여기서 그죠? 3사 합병에 대한 또 주식 매수 청구권 부분도 고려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또 투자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일단은 셀트리온이 가지고 있는 셀트리온 제약 지분 55%도 합병을 하게 되면 또 자사주로 전환이 되는 상황이죠.
SD바이오센서는 이탈리아 체외 진단 유통사 리넵, 독일 유통사 베스티비온 등 공격적인 M&A에 나서고 있다. SK바이오사이언스 또한 M&A를 통해 세포 유전자 치료제 및 mRNA 백신 기술 확보에 나설 것이라고 언급한 바 있다. 셀트리온 또한 풍부한 현금 활용 계획에 대해 M&A를 검토 중이라고 말했다. 라고 해서 키움증권에서 오늘 나온 보고서 부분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